함께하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8장 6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6절로 12절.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무화과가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들도 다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아멘. 주님 기뻐하실 삶의 자리를 만들고 지켜가며 사는 말씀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나 예수님께서 시험하신다 하고 기록된 것들이 있죠. 오병이어를 행할 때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을 시험하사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구약에서는 어떨까요? 출애굽을 하고 홍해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찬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3일 동안 길을 지나는데 마실 물을 얻지 못합니다. 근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물이 없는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요, 물을 구하지 못하는 길로 하나님께서 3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로 가면 절대로 물이 나올 수 없는 그곳으로 하나님이 가도록 이끄신 겁니다. 그리고 3일이 지난 날 마침내 물이 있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그 물은 써서 먹지 못하는 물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물 이름을 뭐라고 그랬어요? 마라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보실까요? 출애굽기 15장 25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뭐 하신다고요? 시험하실세. 그랬어요.
뭘 시험하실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시험하신다 할 때 이 시험은 뭘 뜻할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을 모르셔서 시험하실까요? 아니면 우리의 믿음을 몰라서 시험하신다고 하실까요? 하나님이 시험하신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수준과 우리의 믿음의 실력을 증명해 보이라는 거예요. 그 증명하는데 너무 힘든 거죠. 뭐냐면 광야길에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건 생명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광야 뜨겁게 머리 위로 햇볕이 내리칩니다. 성지순례를 가신 분들이 좀 늦은 때 갔어요. 오후 때 성지순례를 갔더니 너무 덥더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더우냐? 그분들 표현대로 그냥 계란을 자동차 본네 위에다 터뜨리니까 바로 계란 후라이가 될 정도로 그렇게 뜨거워요. 그런 길을 3일 동안 물이 없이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렇게 생명과 직결되는 물이 없으니까 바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과 대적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모세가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한 나무를 가리켜 그랬어요. 그리고 그 나무를 물에 던졌더니 물이 단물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영험할까요? 그 나무는 사실은 그냥 나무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나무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 아니냐 그거를 정하는 징표밖에 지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그 <clears throat> 쓴물이 단물이 되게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거고요. 쓴물이 단물이 되도록 하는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 무언가 움직여야 되니까 움직임에 있어서 나무를 던지라고 하는 거예요. 나무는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무를 던지라고 할 때 모세가 뭐 한 거예요? 그 나무를 믿음으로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때문에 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쓴물이 단물이 됐고 말씀에 의지해서 모세가 던졌으니까 쓴물이 단물이 된 거예요. 그 뒤에 여기 없어요. 우리 성경을 찾으실까요? 출애굽기 15장 26절. 출애굽기 15장 26절. <clears throat> 구약성경 105쪽. 출애굽기 15장 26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우리 이걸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 라파 그러죠. 애굽에 10가지 재앙이 왜 내려졌어요? 바로가 모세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요, 오늘 우리들도 어쩌면 바로처럼 불순종하는 죄악된 모습들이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무언가에 순종해야죠. 우리가 순종해야 될 첫 번째가 뭘까요? 그건 딱 한 가지죠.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복을 받는 시작이죠. 우리는 무엇보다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이게 왜 중요합니까? 죄에서 치료됨을 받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모든 것 다 내가 없게 해줄게 안 하셨어요. 26절에 뭐라 그랬어요? 애굽에 내린 재앙 중에, 병 중에 하나도 걸리지 않게 하겠다. 세상적 명예, 부와 권력은요, 우리 그것만 자꾸 구하는데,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돼요? 죄사함을 받은 뒤에 그 다음에 더해지는 것이 그것이 복이지, 죄사함이 없이 주어지는 더해지는 그것은 우리에게 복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은총이 아니에요. 죄 안에 있으면 그것은 죄를 더 키울 수 있게 되어지는 시험이 되는 겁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고 살든지 죽든지 주만 의지하는 결심과 고백을 드리는 것이 먼저고, 그때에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라는 주의 은총이 내 삶의 역사의 열매들로 만들어지고 그것이 열매를 통해 내 삶 속에서 꽃을 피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주님께 무엇을 구하기에 앞서 먼저 주여 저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모든 일의 모든 은혜의 시작은 죄사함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잃어버리게 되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제 재앙의 그 은혜의 역사 속에 우리도 비껴가지 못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 8장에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의 나팔이 불려요. 그런데 나팔이 불릴 때마다 성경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 3분의 1이라고 하는 말이 써 있는데 그게 모두 12번 반복돼서 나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요, 어떻게 피자 자르듯이 딱 3분의 1 이렇게 할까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요, 3분의 1이 됐든 3분의 2가 됐든 4분의 3이 됐든 이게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전체가 아니라 일부라는 겁니다. 일부라는 것이고 그 일부 속에 지금 재앙을 내리시는 그 속에 담겨있는 뜻은 뭐예요? 심판 이것이 아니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애굽의 10개의 재앙이 임할 때요, 모든 애굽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재앙받은 게 아니잖아요. 애굽 땅에 재앙이 내릴 때 누구는 구원을 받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을 받아요. 그들은 일부였어요. 하나님의 재앙 심판은요, 항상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언가를 심판하고 누군가에게 재앙이 임하시면 그 반대편에 뭐예요? 하나님은 또 다른 구원을 함께 준비하시면서 재앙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은 심판을 당하고 의인은 구원을 얻습니다. 노아의 홍수 얘기 계속하지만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지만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냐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방주는 남겨놓으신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요, 방주에 그러면 머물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첫 번째 나팔을 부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져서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과 각종 풀들도 타버렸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땅은요, 세상 사람들, 세상 죄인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럼 수목은 뭘까요? 이스라엘에 가면 <clears throat> 가장 돈이 되는 나무가 있습니다. 대추 야자나무예요. 우린 종려나무라고 합니다. 그 대추 야자나무가 있습니다. 그 대추 야자나무 몇 그루만 있으면 부자로 삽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수목이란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재산을 가지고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럼 풀은 뭐를 얘기할까요? 가진 것이 없는 일반 백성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 3분의 1이 지금 재앙을 당해요. 그럼 이 풀 3분의 1은 누굴 얘기할까요? 이 수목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무언가 가진 것이 있는 사람들 근처에 살면서 하나님의 의와 상관이 없이 사는 그들을 태워버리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8절에 둘째 나팔을 부니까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다 그랬습니다. 큰 산은 뭘 말할까요? 예레미야 51장 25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아멘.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신약이든 요한계시록에도 바벨론은 세상의 강대국을 뜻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최고의 강한 힘을 뜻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나 예레미야 선지자나 다 바벨론 얘기할 때 이 바벨론의 강대국의 위용을 갖춘, 그래서 이 바벨론은 자기들의 이 강함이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스로 자기들을 뭐라고 하냐? 우리는 큰 산이야 라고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큰 산을 불태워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산은 성경에서 뭘 뜻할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의 세력과 권세를 상징하는 겁니다. 성경을 보실까요? 이사야 23장 11절. 시작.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clears throat> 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아멘. 바다는 그럼 뭘까요? 바다는 짐승의 근거지고요. 그리고 혼돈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땅도 3분의 수목과 풀이 3분의 1이 깨지고요. 그리고 바다에도 지금 뭐라고 했어요? 배들의 3분의 1이 깨져요. 그럼 배는 뭘 뜻할까요? 땅에서 물건을 만들었습니다. 땅으로 물건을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많은 것이 옛날에 뭐로 움직였어요? 배로 움직였어요. 무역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로 물건을 움직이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합니다. 그래서 강한 사람이 돼요. 그들이 믿고 의지했던 그 3분의 1을, 그 힘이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부숴버리신다는 겁니다. 10절에 보면 셋째 나팔을 붑니다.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그 이름을 쓴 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큰 별이 떨어진 물이 또 역시 3분의 1이 오염이 돼요. 여기서 쑥은 뭘 뜻하느냐? 성경의 구약 성경에서요, 우상 숭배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쓴 쑥이 떨어진 물이 됐다는, 쓴 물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바른 믿음이 오염돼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상 숭배하는 것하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차이가 뭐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누구를 사랑하죠? 나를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뭘 사랑할까요? 자기 욕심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상은요, 뜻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상은 우상의 뜻이 없어요. 우상은요, 뭐가 있어요? 내 욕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요, 그 우상에게 넣어놓은 내 욕심, 내 이 욕망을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니까 내 욕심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껏 자기 욕심을 따라서 살면서 하늘에 큰 별이 된 것처럼 수목을 통해서 바다의 배를 통해서 수많은 이득을 얻어서요, 세상 경제적인 부자도 되고 명예도 얻었고 권력도 얻었어요. 그래서 나는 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 별처럼 나는 이제 막강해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그 허영을 불태워서 땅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번째 12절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그랬더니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타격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애굽에 내려진 아홉 번째 재앙이 뭡니까? 흑암의 재앙입니다. 흑암의 재앙이에요. 하늘이 낮인지 밤인지 구분하지 않도록 온 세계가 3일 동안 깜깜했어요. 그런데 3일 동안 깜깜한데 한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이 머물러 있는 그곳입니다. 애굽은요, 심판의 상태지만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상태가 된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이사야 45장 8절 시작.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요, 하늘의 의를 땅에 붓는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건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땅을 심판하실 근거를 마련하시려고요. 하늘의 의와 대비해서요, 땅의 심판을, 죄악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해와 달과 별이 타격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 말의 뜻이 뭘까요?
우리는요, 내가 누군가에게 뭐 좀 잘 알고 있다. 내가 너보다 많이 알아. 내가 너보다 가진 게 많아. 내가 너보다 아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 그러니까 내가 누구에게 부탁하면 이런 문제 해결할 수 있어. 이러면서 자꾸 뭐 해요? 다른 사람들보다 무언가 나은 거를 자꾸 드러내 보려고 하고요. 무언가 아는 걸 자꾸 자랑하려고 해요. 해와 달과 별의 모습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지금 알고 있고 내가 의지하고 있다고는 생각이나 사상이나 아니면 이론이나 학설이나 세상의 연줄이나 학연, 지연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를 마치 해나 달과 별처럼 해서 무언가 있으면 그걸 자꾸 빗대면서 봐, 내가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내가 지금 얘기하니까 이거 믿어야 돼, 나를 의지해야 돼, 나를 따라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가 하나님께 대적할 때 뭘 가지고 모세의 말을 무시했어요? 네가 말하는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얘기하잖아요. 나는 이 세상을 지금 내 힘으로 다스리는, 세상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왕인데 네가 믿는 하나님, 네가 믿는 하나님이 힘이 있다고 하면 너희들이 430년 동안 지금 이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고 무시하잖아요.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맞았잖아요. 마찬가지로 세상의 탐욕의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재앙을 받고 심판을 받는 자리에 머무르면서도 이게 잘못됐다는 걸 모를까요? 아모스 8장 11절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이라. 아멘. 너무 많이 들은 얘기죠. 근데 지금이 말씀의 기갈이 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말세에 이러이러한 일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디모데후서 3장 이하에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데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걸 딱 한 가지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주님의 바른 교훈을 듣기 싫어한다. 이게 말세의 특징이에요. 말씀에 대한 기근을 느끼지 못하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주의 뜻을 듣지 못하니까, 죄 속에 있으면서도 죄 속에 있다는 걸 깨닫지 못하니까 한 가지만 남아요. 오늘 지금 3분의 1의 재앙이, 심판이 임하는 그것 하나만 남아요. 내 욕심에만 민감해집니다. 하나님의 뜻에 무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근을 느끼면서도요, 그것은 내 삶에 나는 그렇게 흔들리지 않아 라고 그렇게 전혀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지금 내 욕심이 조금이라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거를 못 견뎌합니다.
반복하면 요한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세상을 믿을 것인지 그 태도를 분명히 하라고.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마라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죄에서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동안 누워있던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만나셨어요. 다시 만나신 뒤에 예수님이 그 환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14절에 보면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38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유는 모르는 어떤 죄를 범해서 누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죄를 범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여호와 라파의 은혜를 얻었어요. 마라의 인생에서 이제 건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38년 동안 받았던 그 고난보다 더 심한 고난이 오지 않도록 다시 죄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와 라파의 시작이 뭐예요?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말씀의 기근에 걸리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금년 한 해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지금 말씀 드리는 건 뭐예요? 오늘의 말씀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 말씀 매일 양식으로 잡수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말씀의 기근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내 스스로를 깨워야 돼요. 주님께 은혜, 은총 달라고 구하는 거에 앞서서 뭘 하느냐? 영적 기근에 있으면요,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를 좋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황금 과실을 우리에게 씨로 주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길가가 되고 돌짝밭이 되고 가시밭이 되어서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 황금 과실도 타버리고 없어지거나 밟혀서 없어져 버리거나 새들에게 쪼아 먹혀버리거나 가시덤불과 엉켜서 아무것도 맺지 못하는 자들이 됩니다. 한 가지만, 주여 금년 한 해 살아가는 동안 주님 내 생명을 붙잡을 말씀 붙잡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말씀이 없어서 걷는 영적 기근을 주님 겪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속에서 주의 은혜의 그 은총의 열매들을 결실을 맺는 것을 가로막는 죄란 자리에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말씀 붙잡아서 30배 60배 결실을 맺는 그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으로 주여 저를 서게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갈 때 여호와 라파를 통해 우리의 고침받는 모든 삶의 지경의 자리들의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열매들이 반드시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안에 섭시다. 그리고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내 가정을 위해 기도하시고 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내 일터를 위해 기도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그때 주님의 거룩한 응답의 역사가 금년 한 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의 영광의 결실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시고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늘 매일 특별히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질병과 어려움과 시련을 만날 때 다 내려놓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의 사람들로 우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모든 환난을 이기는 하나님의 빛된 예배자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